당장 죽어라.
여기서 아! 아! 거기서 아무런 집단을 한번 올려보려고. 편집을 아직 제가 확실히 안 해서. 아, 학술적 첩보. 야, 학술적 첩보 지금 넣는다고? 네? 요번에
안두인! 그 상대는 발리라.
아, 발리라.
등 뒤를 조심해.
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
저는요 발리라고 싸우지 않습니다. 왜냐면 얘는 무조건 탈진을 가지고 있거든요. 상관없나? 이건 생각해보니까 <clears throat> 상관이 없겠네. 반지가 손에 잡힌 게 최고거든요.
거미줄에 온 걸 환영한다.
<laughs> 거미로 하겠다 이거구나. 자, 그러면 여기서 그냥 빠르게 스탈러가 되겠습니다.
박살난다.
응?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. 그래서 암흑의 정수. 나이스!
분노를 받아들여라.
휴진! 나이스!
나 주인님께 바칠 거야.
나라! 삼켜라. 분노를 받아들여라.
주인님께 바칠 거야.
증오를 삼켜라. 나이스! 여기서 이 와중에 반지 나오는 상황.
오늘 밤 놀라움과 마법이 가득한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.
야! 기습? 죽이면 괜찮겠어? 8차 지나? 나오자마자 데미지 받냐 그러면? 야, 나이스 타디우스!
껴봐라.
이렇게 될 줄은 몰랐겠지? 아, 설마 소멸은 아니겠지? 아, 소멸 아니다. 어떻게 나오려나? 황혼의 부름.
깽판 좀 쳐볼까?
응?
어떻게 되려나?
끌어 세상이여.
유튜브에 히오스는 안 올라와서 섭섭. 아, 그게 제가 아직 그게 익숙하지가 않아요. 아직 편집 방식을 정립이 안 돼 있어서 히오스가. 그래서 지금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. 곧 올라올 겁니다. 여기서 황혼의 부름 박살낸다.
주인님께 바칠
여기서 한 번 더! 나이스!
바칠 거야.
개인적으로 그리고 히오스에 여관주인 나오면 재밌을 것 같아. 그런 컨텐츠도 괜찮겠는데? 다음에 히오스에서 나왔으면 좋겠다는 그런 걸로 해가지고. 어? 야, 소멸이 나올 때가 되긴 했지. 손으로 되는 게 마나 대신에 코스트로 사용. 어, 그거 괜찮다. 그거 진짜 괜찮다. 어? 이렇게 되면? 야, 얘도 참 끈질기다잉. 그죠? 자, 막아봐! 이거 괜찮겠는데?
게임 시작.
과연?
오늘 밤 참으로 비극적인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.
아, 이 와중에 반지가 나오니, 눈치 없게. 이 와중에 반지가 나오네. 거미잠보? 거미잠보? 나오시고요. 아, 또 나오시고. 아, 얘 또 그거 하려고 하네.
고통을 느껴봐라.
얘 그거 하려고 한다. 그 뭐냐, 소멸.
저리 끌어 세상이요.
소멸각제네. 아니네? 야, 정말 구차하게 버티네요. 자, 그럼 여기서 나는 파이터 진화 나데이. 야, 진짜 토 나오게 많이 나온다. 야, 토 나온다, 토 나와 진짜. 와, 많이도 나옵니다. 여기서 이렇게 하자. 한 번에 못 죽이게.
카드가 얼마 없다.
거기서 그렇게?
빨리 선택해야 한다.
별로 좋은 선택은 아닌 것 같은데. 아, 어차피 두 마리 데리고 가는구나. 아, 그렇게 하려고? 다 데리고 가게? 그러면 몇 마리 다 냅시다.
고통을 느껴봐라.
오케이.
당장 죽어라.
여기서 아! 아! 거기서 아무런 집단을 한번 올려보려고. 편집을 아직 제가 확실히 안 해서. 아, 학술적 첩보. 야, 학술적 첩보 지금 넣는다고?
비밀 결승.
정신을 바쳐라.
자, 그러면 저도 재밌는 거 한번 해볼까요?
당장 죽어라.
갑시다. 제레크의 복제품 전시관! 많이도 집어넣었다 임마.
믿을 수가 없어.
여기서 타디우스가 아니라 이샤라즈가 나오네요. 너를 삼켜라. 분노를 받아들여라. 나의 추함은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었다. 근데 어차피 못 이길 것 같은데? 카드 3장 가지고 어떻게 이걸 막아? 이건 막아준데 그 다음 어떻게 막게? 근데 얘도 정말 끝을 보고 있었구나. 야, 자, 끝났죠? 대충 끝난 것 같아요. 응. 자, 여기서 이렇게 하고 명치 치고 과연! 좀 아쉽네. 타디우스가 안 나와서 아쉽다. 하지만 여기서 타디우스가 나옵니다.
자, 고통을 느껴봐라.
나이스! <laughs> 요것도 올려도 되겠는데? 이미 제레크를 제대로 쓴 거는 올렸는데 나왔는데 영상각이 요것도 괜찮겠다. 일단 상대가 마음에 들어요. 아, 이거 도자기라고 나갔으면 어떻게 돼? 아!
이 목걸이에 축복이 있길.
이분 너무하시네. 괜찮아. 다음 턴에 타디우스가 하나 더 나옵니다. 어? <laughs> 이렇게 되면 아마라? 아마라? 아마라를 주셨다고요? 알겠습니다. 여기서 반즈!
오늘 밤 참으로 비극적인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.
과연?
자, 고통을 느껴봐라.
아, 이거 그냥 이샤라즈를 할걸. 그냥 아마라 갑시다.
넌 이제 안전하다.
넌 이제 안전하다.
놀랍군요.
<laughs> 아, 너무 좋아 진짜. 그치, 상대가 옛날에는 사정만 있어야지 좋았는데. 고사할수님 가져옵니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괜찮아.
참으로 비극적이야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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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 하려는 거야? 다이아몬드 주문서? 요거 이렇게 되면 모르는데? 이거 모르는데? 저 정도 되면 보통 지지친데 쟤는 끈질기다. 그러니까 진짜 끈질겨, 이분도. 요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?
멈춰라.
이거 일단 치고 쳐야 되고,
당장 죽어라.
그 다음에 이거 쓰고 따세 따세.
당장 죽어라.
야, 이거 어떡하냐? 아, 어떻게 되려나 이거? <laughs> 아, 이거 이분 진짜 끈질기시네. 이 우두머리 굉장히 끈질기십니다. 야, 토키도 이 정도는 아니다 진짜. 그 와중에 암흑의 환영이라고 1코짜리로 또 가져오겠다고. 와, 진짜 끈질기다.
자, 이 정도면 다음 턴 그냥 이샤라즈 되면 돼, 이번 턴에. 진짜 상대야말로 진짜 아무런 직다로 지금 달리고 있네.
네 소원만 너무
야, 씨, 토 나온다 진짜. 이샤라즈 갑시다 그냥.
증오를
네가 정리해. 나옵니다. 타디우스!
자, 고통을 느껴봐라.
네가 만든 겁니다. <laughs> 자, 이제 10턴마다 타디우스 하나씩 냅시다. 진짜 끈질기다. 몇 번째 하고 있는 거야 이거?
정령들이 불안해한다.
생명력을 바꿉니다.
고마워. 정령들이 불안해.
야, 죽음이 두 개 있어요 근데. 일단은 암흑의 환영으로 주문석을 가져오고요. 야, 근데 진짜 이건 정말 놀랍다.
놀랍군요.
<laughs> 이게 게임이다. 나왔네. 그러면 암흑의 환영으로 용숨? 이거는 용숨은 일단 가져와야겠다. 그리고 얘네 둘은 잡고. 오케이. 다이아몬드 곧 나오고요. 추한데 뭔가 멋있다. 이 정도 되면은 멋있어.
믿을 수가 없어.
이게 정리가 안 되네. 아, 바로.
저주가 너희에게
야, 어떻게 해야 되지? 광기의 물약. 용숨결 가겠습니다.
고마워.
야, 이거 알 수가 없네. 일단 한번 시계 들어올 테고. 저희 뭐 흑요석에 모든 걸 건다잉? 제발 살려주세요.
드디어 나의 뜻을 이어받을 자로.
가능성이 없어진다. 아, 가능성이 있다. 요게 남았어요. 주문을 다 못 써서 아쉽긴 한데 두 장.
드디어 나의 뜻을 이어받을 자로.
와, 씨, 너무한다. 아, 물량 너무한데? 용숨이라 또 얘가 안 죽어요. 하필 에메리스가 나와서 안 죽어.
빨리 선택해야 한다.
그거 정리해 좀 좋지다, 야. 이렇게 되면은 퍼악 쓰고, 일단 퍼악 쓰고
어디 숨어 있어?
이것만 하나 남긴 다음에 그 다음 턴에 다이아몬드 주문석에 모든 거 걸면은 아모른 직다. 거기에서 흑요석 석상이 나와야 돼요.
그 다음에 1뎀짜리, 2뎀짜리 아무거나. 어?
숨어 있어.
후후! 이거에 모든 건다. 모든 걸 건다. 다이아몬드 주문서! 흑요석상! 아, 아머는 찍다. 그래도 아머는 찍다. 냅두면 내가 되게 불편할 텐데. 아,
괜찮은데?
<laughs> 야! 데스윙! <laughs> 데스윙이 됐습니다. <laughs> 이게 게임이지. 이거, 아, 이거 뭐지? 어떻게 올려야 되지, 이거? 와, 대박이다. 야, 설마 했거든?